왜 이렇게 옷이, <laughs> 옷이 좋냐? <laughs> 방금 죽었는데.
파밍의 힘.
아야, 뭐야 얘는.
아이, 층간소음 뭐야.
층간소음이 <laughs> 머리를 그냥 밟고 지나가는데 좀비가?
아침이 됐네. 여러분, 나 이 나무로 파밍 좀 하자. 어, 이게 아닌데.
이거?
정답. 와, 빵이 한 세트? 와, 내가 다 먹어야지.
뭐, 뭐 한 세트?
빵 한 세트.
어, 맛있겠다. 난 썩은 살점 한 세트가 있어. 교환하지 않을래?
<laughs> 내가 열두 개 줄게.
<laughs> 어, 그럼 나도 열두 개 줄게.
오,
열두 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줬어.
가자.
오,
우리 워리어야, 워리어.
이야.
야, 지옥이다. 네더다.
야, 너만 금장비. 잠깐만.
어, 내가 하나 줄게.
아, 나 금 있어.
아, 주웠는데. 이거, 심지어 수선이야. 어디 갔지? 뭐야, 어디 갔어?
너도 돌아와 봐봐. 여기 상자 만들어갖고 갖다 놓을 거는 놓고 가자. 잃어버리면 위험하니까.
그래? 난 그런 게 없긴 해.
방금 죽었는데.
아하. 어, 그- 그나마 넣어둘 만한 거. 상자가 안 열려요.
어?
열렸다, 열렸다. 이거랑 내 보물들.
됐어.
됐다.
오케이.
핑이 나갔다 올게. 점점 핑이 안 좋아져. 충전하는 것도 아니고. 됐다.
뚜뚜.
충전하고 왔습니다.
뭐야, 오핑 됐어? <laughs> 진짜 충전하고 왔네.
어, 뭐 이상하다. 벽문이 왜 안 들어가지지?
어?
됐어, 들어왔다. 생각해보니까 이 netherrack은 못 캐는 거네, 그럼?
네더렉? 그지?
어, netherrack.
곡괭이 이렇게 해야 되니까.
오, 어, 뭐야? 어?
우리 이제 여기서 바스티온 같은 걸 찾아갖고 장비를 맞추면 돼.
어? 나 왜 여기 있어?
뭐가?
어?
왜?
봐봐. 내가 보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어?
어.
여기가 아닌가? 아무튼 너와 함께 어떤 어, 위에서 뭔가를 바라보고 있다가 갑자기 저 앞으로 순간이동했어.
아, 그래?
어, 그리고 지금
너 핑이 한 칸이야!
배터리가 다 닳았어.
<laughs>
나 한 칸인 채로 모험을 떠나볼게. 난 희생양이 될게.
기다려봐. 내가 널 한 대 주먹으로 때려볼게.
그래. 바로, 바로 때려지는데?
음, 그렇게 막 심한 건 아닌 것 같은데?
덤벼라, 고블린. 돼지 같은 놈. 돼지가 맞긴 하지만.
돼지잖아. <laughs> 이거는
용암에 빠져 죽어! 좀 불안해. 브릿지 하다가 핑 때문에 블록 설치 안 되고 나 떨어질까봐.
그런 얘기하면 실제로 그렇게 되는 거 몰라?
알아. 하지만 너무 불안한데?
너 어디 있는데?
어, 이십삼, 삼십오, 구십.
아, 이거구나. 여기 있네. 불에 안 타는 나무 판자가 보여.
맞아. 내 유일한 이동수단이야.
나도 불에 안 타는 나무 판자를 좀 구해야겠어.
문제는 여기 막다른 길이야. 갈 길이 없어.
아!
어.
지금 너무 진척도가 없어. 딴 곳으로 가자. 빨리빨리 이동합시다, 우리.
그래, 그래.
어, 뭐야. 충전됐다. 나 세 칸 됐어.
어, 뭐야. 그래, 여기로 한번 가보자.
그래. 근데 굳이 그쪽으로 가야 될까? 옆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.
그러네. 하지만 돌아가기 귀찮으니까 그냥 설치해서 갈게. 얼마나 더 가야 돼? 도착. 이렇게 천장에 막혀있으면 안 되는데.
혹시 모르니까 페이크할 수 있어.
오, 우리 네더 개척을 해야 돼.
이런 것도 좀 캐고, 응? 제작대도 만들어서 검도 제작해. 나무검.
나무검?
나무검. 나무 도끼도. 이런 모든 준비는 끝났지. 너 어디 갔니?
어?
왜 내 시야에서 사라져? 이쪽으로 와!
뭐? 어.
이쪽으로 와!
어, 그래.
왜 자꾸 용암 쪽으로 갈래 해?
여기는 볼만한 게 없는 것 같아.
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나올 거야. 아마도.
너 바스티온 찾는 공식 아니?
아니, 그런 걸 내가 알 리가.
그렇구나. 나도 몰라.
나 그 대신 커플 의자 만드는 법 암.
<laughs> 커플 의자 만드는, 커플 의자 만드는 법 여기서 갑자기? 어, 그렇구나. 야, 대단하다.
여기 있다. 그래서 닌자 브릿지를 하면 난 백 퍼센트 죽기 때문에 안전하게 갑시다.
하지만 여기서 닌자 브릿지를 하는 게 멋있는 거 아닐까? 닌자 브릿지! 우.
어우, 맨.
나는 상남자.
좋다. 무모하다. 어? 친구야.
어?
바스티온이 <laughs> 옆에 있는데.
오! 뭐야 이거?
<laughs> 이거 뭐야? 아, 이거 뭐야, 이거?
마치 이게 내 계획이야.
아, 이게 바로 커플 의자 만드는 방법이야.
<laughs> 이 커플 의자야. 야, 개쩐다.
올라와. 와, 미쳤다. 여기, 여기 바짝바짝.
그래, 야.
그, 난폭한 애들만 안 만나면 돼.
그래.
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오, 깜짝아. 안녕? 얘 아군이야, 아군.
어, 안녕 친구야.
어, 못 간다, 여기 우린.
나와봐. 너 혹시 모르니까 가둬놓을게.
아, 야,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 우리 한 칸을 들어갈 수 있는 방법.
다락문.
자, 하나 받아. 어, 이게 아닌데.
뭐야 이건?
자, 얘 무시하고 딴 쪽으로 가자.
오. 그래 그래.
내 나무검 좀, 나무, 나무검 좀 줄래?
<laughs> 이거
내 유, 유일한 공격 수단이거든.
<laughs> 그래.
어, 여기는 가도 뭐 없을 것 같아.
우리 들어왔던 대로 다시 나가자.
야, 뭐,
여기 말고. 어?
어?
어디로? 아, 여기구나. 여기 말고 좀 위로, 위, 여 위로 올라가 있는 것 같거든? 좀 위로 길을 이어볼게.
우리 오늘 목표 netherite 구경인가?
그래. 우리 다이아몬드 방어구 아니면 netherite 방어구 볼 때까지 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.
나 깜짝 놀랐잖아.
어?
<laughs> 하고 있는데 웬 흑암이.
<laughs> 아, 바로 옆에.
아, 지금 공식 아니? 아니, 나 커플 이제 만들지 알아.
바스티온 공, 만드는 공식, 만드는 공식이래. <laughs>
아, 이거 진짜 레전드네.
바스티온 찾는 공식 진짜 아는 거였을지도.
리얼 그 어디로 들어간 거야 너?
내가 위로 길 이어놨어.
대담하게 이 가운데로 왔구나. 너 정말 대...
Oh my god. Piglin Brute다. 저 아래층에 Piglin Brute가 있는걸?
어?
어. 어?
아니, 이 많은 금을 못 캔다고? <laughs>
응, 오케이지. 이거 환상용이야. 우리 piglin과 강제로 친구해야 돼.
아, 진짜 화가 나네.
여기는 Piglin Brute가 없으니까 내가 먼저 내려가고 길을 이을게.
이리리.
아, 소리, 소리 왜 이렇게 무서워.
여기 보물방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. 아니, 애초에 뭐
우리 뭐 하나 찾으면 그냥 바로 튀죠.
그래, 우리 어?
오, 씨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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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 일단 위험한 구멍이 다 있어.
뭐야 이거? 어, 이거 아래도 마찬가지야.
어!
어, 야야야.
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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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야? 도망갑니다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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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와씨. 아이, 꿀꿀이가
아무것도 못하잖아, 너. 어이? 돼지 고기나 되라고.
너무하네.
하지만 돼지가 죽으면 돼지 고기가 나오는 건 맞는걸?
그치? 올라가 볼까?
그러니까 요 위에도 뭐가 있는 것 같아.
어, 이거 뭔가 있을 삘이야.
오, 상자방 삘이다.
너는 위험하니까 좀 떨어져.
우리 좀, 우리 친구하자.
네, 우리, 어? 잠깐 안심하세요, 도둑입니다야.
어.
어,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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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!
살아있지?
어! 야, 뭐야, 얘! 아니요, 반갑다, 친구야.
오, 나이스.
<laughs> 나이스!
나이스, 뭐야. 여기 상자가 하나 있어.
상자?
자석석.
어디? 자석소? 나이스!
어, 어.
야, 그거 두르고, 상자로 두르고 가- 나갔어야지.
<laughs> 좀,
기다려봐, 내가 어떻게, 어떻게 해볼게.
이리 와.
뭐야?
야, 이, 뭐야. 양순아.
요 안에 다 털었어?
어, 화살이 이십팔 개야.
오케이. 오, 여기도 위에 올라가는 길이 없네.
설마 이게 끝인가?
아니, 설마, 뭐 있겠지. 바스티온인데.
그래. 이것도 개 힘들게 찾은 건데.
그래, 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.
여기 위에 뭐가 있지 않을까? 응, 이 위에 뭐가 있지 않을까라면 기대하면서 올라와봤지만 아무것도 없구만. 어, 상자다. 기다려봐. 여기 딱 이렇게 두른 다음에 우리 돼지 친구들이 못 보도록 해요. 그리고 딱 상자를 열면 은은 흑요석 세 개랑 철이랑 화살이랑 금주걱이랑 황금 당근이랑 네더라이트 강화 대장장이 형판.
돼지가. 와, 그 진짜 정말 대박인데. 뭔 말이야? 정말 괜찮다는 뜻.
우와, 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?
내려가네. 어휴,
음, 뭐가 있기는 개뿔이. 우리가 올라왔던 길이고요.
살려주세요.
어디 있는데? 나 나가는 길 찾긴 했거든?
나 아쉬운데. 난 아쉬워.
약간 아쉬운데 나도. 뭔가 의미 있는 걸 못 찾았어.
어, 깜짝아. 그래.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.
여기 뭐 없잖아.
응, 올라가 볼게. 어, 없네.
우리 아래를 봐야 될 것 같아. 위에는 다 본 것 같아.
아래로 가자. 아,
아래로 가는 길이 어디지? 여긴가? 오, 여기. 여기야.
나 모르겠다. 나 죽었어.
죽었어? 야!
<laughs> 나 용암, 용암을 <laughs> 다이브했어.
용암의 다이브를 왜 해?
잘하면 살 수 있을지도 몰라.
그래, 잘해봐.
아,
난 너가 정말 잘했으면 좋겠다.
아, 진짜, 아, 왜 안 들어가지? 왜 이렇게 늦게 들어가지? 불안해.
어!
어, 어, 땅 밟았어, 땅 밟았어.
나 죽었는데?
어? 뭐야?
아! 아! 아!